안녕하세요. 내집장만 김차장입니다. 오늘은 오산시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오산시 갈곳동이라는 지역입니다. 전체 네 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 마흔여덟 세대입니다. 전 세대가 방 두 개, 투룸인 게 특징이고요. 주차는 일 층에 완전히 넓게 백삼십 퍼센트 이상 가능합니다. 어, 오산역 십 분 대중교통 이용 가능하고요. 원동초등학교 그리고 대원초등학교가 도보거리 내에 있습니다. 초등학교 자녀분들을 둔 부모님들이시라면 참고하시고요. 인테리어가 다소 투박할 수는 있어요. 보니까 좀 약간 투박하더라고요. 어, 하지만 방 두 개 구조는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거실도 굉장히 넓고요. 오산에서 투룸 일억 원대, 예, 이 현장밖에 없고요. 실입주금 삼천만 원 가능합니다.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내부 영상 보러 가시죠. 뿅! 자, 전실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입니다. 어, 좌측으로 삼 단 키 큰 신발장 들어가 있고요. 하단으로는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전실 우측으로 돌아서 보면 예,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제가 들어갔다 나오느라 문은 열려 있는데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자마자 바로 보이는 건 일괄 소등키 설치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 돌아서 거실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거실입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소파 자리하고 아트홀 마감재가 똑같이 잘 되어 있어요. 보니까 대리석 타일로 이쁜 마감 되어 있습니다. 어, 상단으로는 실링팬 들어가 있는데 이 실링팬 보니까 조금 앤티크한, 앤티크한 느낌의, 어, 실링팬인 것 같습니다. 거실 폭 한번 제가 재볼게요. 잠시만요. 네, 거실 크기는 삼천사백 폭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소파 사 인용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방 두 개 치고는 거실은 굉장히 잘 빠진 것 같습니다. 크게요. 네, 그러면 거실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면으로 앞에 막힌 게 전혀 없어서요. 제가 정면에 한번 튀어 있는 것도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앞에 이 차선 도로가 있고요. 그 앞쪽으로 아파트 단지가 있어서 평생 막힐 거 없는 뷰, 네, 보셨고요. 이어서 주방 보여드릴게요. 정면으로 보이시는 요 공간, 냉장고 놓으라고 이렇게 공간 만들어 두신 것 같고요. 우측으로는 일자형 싱크대, 화이트 톤의 일자형 싱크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상단에 밥솥, 하단에 렌지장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싱크볼 설치되어 있고 옆쪽으로 인덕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주방 옆쪽으로는 발코니가 있는데요. 아마 요거는 보일러실 겸 세탁실인 것 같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수전 들어가 있네요. 이쪽으로 세탁기 놓으라고 이렇게 설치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안방 가볼게요. 안방입니다. 직사각형의 아주 넓은 방이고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네, 삼천사백 나오는 방 두 개 치고는 꽤 넓은 방인 것 같습니다. 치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예, 마지막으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안방보다는 살짝 작지만 방 두 개 투룸 치고는 네, 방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한번 치수 재볼게요. 네, 이천육백 나오는 크기의 준수한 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가 있고요. 좌측으로는 코너 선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젠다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는 네, 유리 선반 들어가 있네요. 방 두 개라 촬영이 금방 끝나는 것 같아요. 오산시 갈곶동에 있는 네, 방 두 개짜리 신축 현장이고요. 전세대가 방 두 개로 나와 있습니다. 총 네 개의 동으로 되어 있고요. 일억 원대 분양가로 보실 수 있는 네, 투룸입니다. 어, 인테리어가 다소 좀 투박하고 옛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요. 방 두 개의 구조나 크기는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뭐 싱크대 색상이나 이런 방 벽지 같은 것도 나중에 거주하시다가 이런 건 인테리어적으로 수정하시면 되니까요. 이거 보시고 가격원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오산역까지 대중교통 십 분 이용 가능하고요. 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어서 학부모님들도 네, 좋아하시는 위치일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 김 차장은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자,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